안녕하세요. 리디아 선교사입니다. 조철환 선교사의 원고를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뉴질랜드에서 엘리야의 소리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야의 소리 167회 방송 주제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14, 하나님의 영으로입니다. 선지자 스가랴에게 천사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스가랴 4장 6절 말씀입니다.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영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돌같이 굳은 심장이 살같이 부드러운 심장으로 바뀌는 일은 오직 성령이 역사하실 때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중보기도는 성령이 이스라엘 민족의 심장을 만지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금 성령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운행하고 계시지만 장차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실현되려면 더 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엘리야의 소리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엘리야의 소리 168회 방송 주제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15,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라입니다. 2023년 4월 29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